정동원 팬 여러분, 이 채널을 다시 찾아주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정동원님의 최근 활동에 대한 따뜻하고 감동적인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지난 1월 7일 일요일에 방송된 KBS 1TV의 열린음악회에서 정동원님은 그의 놀라운 무대 매너와 가창력으로 관객들을 사로잡았습니다. 이날 정동원님은 리릭을 열창하며 관객들과 직접 소통하는 듯한 감동적인 무대를 선보였죠. 특히 관객 속에서 천천히 걸어 나오시며 노래를 시작한 순간은 마치 영화의 한 장면과 같아 보였습니다. 무대 이외의 순간도 마찬가지로 특별했습니다. 정동원님은 리마 MC와 대기실에서 함께 사진 촬영의 시간을 가졌는데요. 이 사진들은 나중에 SNS를 통해 공개되어 팬들의 큰 관심을 받았습니다. 사진과 함께 올라온 메시지에서는 정동원님을 향한 따뜻한 마음과 격려의 말이 담겨 있었습니다. 늘 밝은 미소로 따뜻하게 대해주시는 꽃사슴 정동원 형님, 파이팅! 이라는 메시지는 정동원님의 인간미와 친근함을 더욱 돋보이게 했습니다. 정동원님의 이번 열린음악회 출연은 단순한 공연이 아닌 음악을 통한 진심 어린 소통의 장이었습니다. 그의 무대는 매번 새로운 감동을 주며 팬들에게 큰 기쁨과 위로를 선사합니다. 앞으로도 정동원님께서는 더 많은 방송과 무대에서 활약하시길 기대하며 그의 끝없는 발전과 성공을 응원합니다. 이번 영상이 여러분께 정동원님의 최근 활동에 대한 소중한 정보를 제공하였기를 바라며 앞으로도 다양한 콘텐츠를 통해 여러분께 더 많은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